죽이려고 하고 얼마나 모세가 힘들게 그 여정을 겪었습니까? 근데 하나님께서는 모세한테 그 얘기를 안 했느냐? 했어요. 맨 먼저 했어요. 만나자마자. 먼저 모세에게 내가 너를 바로에게 보내어 너에게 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게 하리라. 하나님께서 모세한테 나타났을 때 먼저 그 얘기를 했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미리 얘기를 하셨어요. 그래서 모세는, 모세가 그럼에도 왜 참을 수 있었어요? 나에 대한 하나님의 계획을 알기 때문에 끝까지 하나님 믿고 갈 수 있었던 거예요. 사도 바울이 예수님을 만나서 복음 사역을 시작하기 전에 예수님께서 먼저 또 말씀하십니다. 바울에 대해서. 그가 내 이름을 위하여 얼마나 고난을 받아야, 받아야 할 것을 내가 그에게 보이리라. 바울이 사역을 시작하기 전에 먼저 말씀하세요. 네가 내 이름으로 고난받을 거라고. 바울은 그걸 하나님의 뜻을 알기 때문에 힘들더라도 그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끝까지 붙들고 갈 수 있었던 거예요. 요나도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 니느웨로 가서 멸망을 외치고 회개를 선포하라고 먼저 말씀하셨습니다. 니느웨로 보내놓고 말씀하신 게 아니라 말씀하시고 가라고 한 거예요. 그러나 이를 거부한 건 누구냐면 요나였어요. 그리고 요나는 하나님의 명령을 불순종함으로써 지금 물고기 뱃속에 있는 겁니다. 그래서 우리가 어려울 때 기도를 하면은 하나님께서 나를 향한 뜻이 무엇인지 알게 되어서 순종하고자 하는 마음이 생깁니다. 또 요나처럼 하나님의 뜻을 알면서도 내가 자초하여 어려움이 생겼을 때, 알면서도 안 할 때가 있어요. 너무 싫으니까. 그때 하나님께 기도해도 마찬가지로 하나님께 순종하고자 하는 마음으로 변화가 됩니다. 하나님의 뜻을, 하나님의 깊은 뜻을 알기 때문에 변화가 돼요. 사실 우리가 어려울수록 기도가 왜 필요하냐면은 회개하여 하나님께 나아가기 위해서입니다. 우리가 삶이 어려워지면은 하나님으로부터 자꾸 벗어나려고 하고 더 멀어지는 그런 성질을 갖고 있어요. 근데 어려울 때 기도를 하면 할수록 자꾸 환경이 나를 자꾸 하나님과 관계를 떨어뜨리게 만드는데 기도하면 그걸 자꾸 끌어당겨요. 그 역할을 하기 때문에 우리가 어려울수록 기도를 해야만 하는 이유가 바로 그겁니다. 그런데 이게 쉽지가 않아요. 성경에서 말하는 인간은 기본적으로 뭐라 뭐냐면은 하나님 앞에 굽힐 줄 모르는 목이 곧은 이스라엘 백성과 같아요. 또 교만하고 그릇 행하기, 행하기를 좋아하는 존재가 바로 우리 인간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런 존재이기 때문에 어려움이 자꾸 찾아오는 거예요. 하나님의 말씀 탁 순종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? 근데 기본적으로 우리는 내 마음대로 하고 싶어하는 그 마음이 탑재, 탑재가 되어 있기 때문에 하나님 따라가다가도 갑자기 확 내가 올라와서 딱 뒤돌아서려고 하는 게 우리예요. 그렇기 때문에 어려움이 찾아오죠. 또 어려움이 찾아오기 때문에 우리가 늘 하나님을 바라보고 또 기도의 창조주 하나님, 기도에 응답하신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갖고 기도를 하는 겁니다. 그래서 교과서 같은 말이지만 어려울 때일수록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이미 응답해 주심을 믿고 한번 기도해보세요. 해봐서 안 되면 저 찾아와요. 때려요. 그렇지, 그럴 정도로 이거를 사람들이, 이건 진짜 사람들이 많이 안 하더라고요. 응답해 주셨음을 믿고 한번 기도를 해보세요. 그러면은 하나님께서 속히 응답을 해주십니다. 그래서 하나님에 대한 이해와 경험이 더 풍성해지기를, 더 많이 아는 데서 오는 기쁨과 평안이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. 기도하겠습니다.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. 오늘 이 어려울 때 드리는 기도라는 제목을 통해서 우리가 어려울 때일수록 왜 기도를 해야 되는지, 또 어, 어떤 우리가 마음을 갖고 있어야 어려울 때 기도를 할 수 있는지 알아보았습니다. 사실 우리가 어려울 때 더 하나님께 매달리고 기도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이상하게 우리는 어려울 때일수록 하나님을 찾지 못하는 그런 어떤 연약한 모습을 보입니다. 아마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는 주님께서 평소에 하나님과의 그 관계를 믿음 안에서 잘 쌓게 하시고 어려운 순간이 닥쳤을 때 그 믿음으로 일어날 수 있는 하나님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. 아버지께서 우리가 어려운 상황을 계속 맞닥뜨리고 우리 학생들 지금도 어렵고 앞으로도 어렵고 더 이제 나이가 먹으면 먹을수록 뭔가 어려움들이 찾아올 텐데 그때 아버지 엉뚱하고 허망한 데서 길을 찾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 한 분만을 바라볼 수 있는 그 은혜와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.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. 아멘. 우리 찬송가 오십 장 찬양하면서 준비하신 예물 하나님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헌금위원회 윤지원 학생입니다. 내게 있는 모든 것을 아낌없이 드리네.